아유, 어머니 밥 잘 먹었습니다.
아,
아, 예.
그래?
어머니 밥 잘 먹었습니다.
슬슬 올라갈게요.
그래?
예.
차 밀리면 지랄 난다 너.
아, 예. 어머니 홍삼 사드릴까?
음, 잠깐만 이거 잠깐만 저기 있어.
어? 아니, 홍삼만 사드리고.
아이 좀 잠깐만 저기서 얘기하자.
간대 비싸지 뭐 안 가고.
홍삼은 왜?
그럼 한 박스 사드리자.
얼만데?
뭐 이십만 원 사겠죠.
이십만 원?
어.
아, 비싼데.
사주려면 사주고 아유 갈려면 가고. 비싸긴 뭐 홍삼이 뭐에 비싸. 난 다 들려 임마. 에휴, 지랄 다.
이십만 원? 아니 근데 그걸 왜 갑자기?
밥도 해주시고 재워도 해주시고.
아니 생각해봐. 숙박비 뭐 한 삼만 원, 거기다가 밥값 뭐 십만 원 넘어가진 않잖아. 솔직히 냉장고에 있는 있는 반찬 꺼내서 주셨잖아. 그게 십만 원 이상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한 백반집에서 오천 원씩 해서.
아유 쫄보 새끼들. 아이고 다 들려 이 새끼들아. 얼마 안 사.
예, 어머니?
비싸긴 뭐가 비싸 이 새끼들아.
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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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그게 아니라 저희 저희가 더 좋은 거 지금 드리려 해가지고.
홍삼이 비싸면 뭐 씨 어제 니네 내가 왕조 왕조 이따만 거 사줬거든. 어? 그거 얼마나 좋은데 냉장고에서 씨 있는 반찬 먹었다고 그런 그딴 소리 하니?
아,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넌 맞을 줄 알아?
아 아니요.
비싸긴 하다.
그치. 아니 근데 나, 나, 나는 비싼 게 문제가 아니라 어머님이 홍삼보다는 패딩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한 거야.
패딩.
패딩 한 오십만 원짜리 거기 백화점 가가지고
이쪽 새끼가 조금 낫긴 낫다.
어? 오십만 원짜리 하나 사드리는 게 어때?
어머니 방 가봤어?
방?
패딩 많아.
아 그러니까 저 새끼는 못 쓴다고.
패딩 많다니까.
큰 새끼는 아유. 야, 나 패딩 없어 이 새끼들아.
아! 아 그래요?
나 들려 다. 이래도 좀 기준 먹었으면 좋겠는데 안 먹지.
좀 더.
쥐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 안 먹지.
어머니 패딩 알록달록 빨주노초 파남보 다 있더라.
아 그래?
아, 굳이 뭐 있는 걸 사드리냐.
아 그럼 내복 사드릴까? 저기 시장 가면은 빨간 내복 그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이, 집에 볼로 빵빵한데 그 내, 내복 누가 입어요?
그런가?
밥을 챙겨주시는 건 챙겨주시는 건데 그렇게 맛있지 않잖아.
사 먹는 게 낫지 차라리. 근데 그래도 직접 밥을 퍼서 주셨잖아. 물론 집에 있는 그냥 남은 반찬 주시긴 했지만 고생하셨잖아.
그러지 말고 그러면 깔끔하게 봉투로 드리고 가자. 십만 원?
에이, 어머니가 십만 원 갖다 뭘 하셔.
부담스러워 하시니까 삼만 원. 어머니 우리가 십만 원 주잖아? 어머니 그 돈 못 써.
삼만 원?
삼만 원 정도 해야 어머니도 아 그래 가벼운 마음으로 받으시지.
결혼식장에서 삼만 원 하면 절교하자는 거야.
아 근데 이거는 그 축의금이 아니잖아.
그러면 돈을 드릴 거면 솔직히 십만 원 이상 줘야 된다고 보는데 그러지 말고 박카스.
응. 박카스. 아, 어머니는 박카스가 얼마인지 모르실 거 아니야.
어머니 박카스 드세요?
요새 바카스 먹는 놈이 어딨나? 야, 지랄 하지 말고 빨리빨리 해. 내가 가라고. 나 안 받아도 된다고.
아니 아니 어머님, 아니 저희가 지금 마음이 불편해서.
안 불편해.
어, 종원이 형 오면은 바로 갈게요.
아, 이 쌍놈 새끼 왜 안 끼우고 지랄해 빨리.
상품권 어때?
샴푸 어디 거?
오십만 원짜리 상품권을 어머님 드리는 거야.
응. 어디 거?
위디스크.
위디스크. 귤이 이게 어머니 주신 거에 마다리 없단 말이야 이거?
너무 작다.
차라리 그 귤을 선물 드릴까?
귤 괜찮은 걸로.
그러니까 어 이거는 마다리 없으니까.
다음 손님 오더라도 귤 더 좋은 거 먹으면 좋잖아.
그치. 제주 귤 있잖아.
귤을 이렇게 우리 주시는 거 보면은 본인은 안 드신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좋아하시는 거지.
그러니까 그 뭐,
아이, 지랄하지 말고. 어. 그냥 가. 상의는 뭔 상의니? 니네 상의하는 게 하나도 마음에 안 들고 저기 하니까 이것도 처먹지 말고 가.
아니 어머니 좋은 거 드리려고 지금.
아이고, 아유, 이것도 처먹지 말고 가라고.
아, 뭐, 뭐,
아, 주, 좋은 거 드리려고.
빨리빨리 가. 이제 얼른 차 밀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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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아니 귤 주세요.
귤은 맛대가리도 없는 귤을 왜 처먹어?
아유, 맛있어요.
천양이나 천양이나 사 처먹으라고.
아유,
나 다 들린다고 내가 얘기했지.
아,
아유, 지랄도 씨. 가. 귤도 먹지 말고.
아니 그게 아니고
빨리빨리 가. 차 밀려.
어,
왜냐면
천양 저기 내일 내리고 저 뭐라고 제 차 나가서 내가 사 먹을 테니까 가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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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답하고.
아니 어머니 저희가 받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받긴 뭘 받아? 이마빵을 받냐?
받긴 뭘 받아 이마빵을 받냐?
빨리빨리 가 얼른.
매번 오실 때마다 잘 챙겨주시니까.
그러니까 너무 감사해서.
아, 괜찮아. 엄마가 니네한테 해주는 게 뭐가 있는데.
그렇죠?
니 처먹던 반찬이나 쳐, 쳐주지 니네.
아유, 아니에요,
아니요.
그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맞지?
알겠습니다. 저희끼리 그냥 그러면 결론을 내리고 어머니 앉아 계시면은
네, 그 한 오십만 원 현금으로 있지.
음, 그래 돈이 낫겠다 그냥.
아유, 뭐 편한 데 쓰시겠지.
어, 어, 어. 그래 그래.
그게 제일 마음 편해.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아유 어머니.
아유,
가려고?
예.
어머니 진짜 너무 잘 먹다 갑니다.
너네 귤 좀 까먹어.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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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니, 이거 가면서 차에 갔으면서 까먹어.
아유, 감사합니다.
어. 응.
지금 추운 날씨에도 고기 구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잠도 덕분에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
그래?
네.
늘 이게 잘 챙겨주셔가지고 저희가.
야, 아들 친구잖니.
아.
어, 그러니까 뭐 내가 해준 것도 없는데.
아유, 어머니 진짜.
에, 그렇게 고마워.
아니 저희가 더 드려도 모자랄 판인데 저희가.
그러니까요.
아이, 괜찮아.
저희가 또 이제 당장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좀 적을 수가
예.
야, 요즘, 요즘 살기 힘들어.
있는데.
가, 그럼.
예, 딱히 해드릴 거 없, 없는 것 같아서.
네.
예. 어머니, 아, 다음 달에 또 올게요.
네.
뭐 자주 와.
예.
그래, 얼른 가. 아빠 가.
아,
고기 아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응.
아, 딱히 해드릴 거 없어서.
응.
죄송합니다. 차 막히겠다.
야.
빨리 가자.
어머니, 또 올게요.
근데 뭐, 아이, 뭐, 씨발, 딱히 해줄 게 없대더니 뭐, 그냥 가냐, 니네.
또 올게요.
술은 그거 왜 안 주고 가니? 어? 야! 좀 잘 가, 나 안 나간다! 에이, 씨발, 뭐, 지랄하고 뭐, 봉투만 만지작 만지작하고, 씨발, 그냥 가고 지랄이야. 주려면 주가, 안 주려면 안 주고, 씨. 아유, 봉투만 둘이서 만짝만짝하고 그냥 뛰어가고 지랄이야. 아씨, 좋다가 말았네, 씨발. 봉투만 둘이서 만짝만짝하고 그냥 뛰어가고 지랄이야. 아씨, 좋다가 말았네, 씨발. 봉투만 둘이서 만짝만짝하고 그냥 뛰어가고 지랄이야. 봉투만 둘이서 만짝만짝하고 그냥 뛰어가고 지랄이야. 봉투만 둘이서 만짝만짝하고 그냥 뛰어가고 지랄이야. 애새끼들 뭘 그래. 아이씨, 밥, 밥 해먹이느냐 뒤질 뻔했네. 아주.